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뭐, 뭐.
한번
파란색이랑 흰색.
기절.
그렇게 터뜨리네.
기절, 기절. 기절. 기절.
들었다.
기절. 저 와드 집에 있다 근데.
근데 우리 우리 바로 위에.
와드 집 옥상 끝.
자,
건너편 집 개맛집이에요.
한 마리 기절.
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왜 그래?
팔각정 나보고 있어. 이거 팔각정 따주면
기절, 킬, 킬. 기절.
거기 이번에 바로.
기절. 기절.
아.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끝.
기절 컷.
컷.
기절.
기절. 기절.
여기 여기 여기.
기절.
이동에 한 명 있고.
야, 올라간다! 한 번 기절. 기절.
하나 기절. 야, 야.
어, 야, 방금 에이케 에바다.
어, 오케이. 어?
야, 야.
어.
붙는다 한 마리.
어, 붙여, 붙여.
옥상 기절.
옥상 기절이야?
두 마리 기절.
나이스.
저 바로 앞에. 어, 이 새끼도 내가 못 봤어. 다 컷.
아, 잠시만, 이거 좀.
기절.
어.
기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한 발 기절. 기절. 야, 내가 바로 바로 앞에 창고.
안 보여, 씨발.
기절.
천천히, 바로, 바로. 나이스. 한 번, 한 번, 일 층.
형 없어요.
기절. 오른쪽 빨리. 네 뒤에 방, 네 뒤에 방에 있다고.
아니야. 아.
끝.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바로 앞에.
어디?
기절. 기절.
아, 석기야, 근데. 아. 하나 기절, 바깥에.
끝.
나이스.
아, 한 마리만 제발. 나이스. 한 마리 기절. 왼쪽, 왼쪽, 왼쪽 집에 있는 거 한 마리.
킬. 기절.
뛰다, 뛰다, 뛰다. 한, 한 자루라도, 한 자루라도.
아, 연막 쳐야 돼, 이거. 연- 연막 치고 살려.
헤드 한 대.
기절. 기절.
나이스.
기절. 확인, 확인, 확인. 기절. 야, 야, 발, 발비 살아. 빨간 집 이 층 기절. 끝, 끝. 기절.
삼 층!
끝. 기절.
일로 와봐.
한 마리 기절. 끝.
나이스.
머리, 머리.
기절. 아, 사번님 죄송해요.
아니 아니.
기절. 지떨지. 한 마리 기절. 한 마리 기절.
어이! 그냥 빨고 천천히.
나이스.
우리 앞에. 나이스!
오른쪽 한 마리. 오른쪽 먼저, 오른쪽. 왼쪽.
아.
别补别补，他们有那个自救器，别补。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